어? 니네 어떻게 또 있다고 또 체육부 둘이나 있어? 체육이 있어서 와, 오늘 저기 체육부에서 딱 두 명 있는데 전교에서 아침에 등교하면서 쌤 아니지? 두 명 있어. 어떡할까? 어? 잘 입고 오라고?
지금부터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 학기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상식에 앞서 먼저 청소년 법, 법제관 위촉장 수여가 있겠습니다. 학생들 앞으로 나와주세요. 위촉장 선일여자중학교 삼 학년 오 반 윤서영 위 학생을 법제처 이천이십오 학년도 청소년 법제관으로 위촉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사일 법제처장 조원철 대독. 축하합니다. 한 걸음 앞으로 오세요. 네. 위촉장 선일여자중학교 이 학년 이 반 김주영. 내용은 같습니다. 위촉장 선일여자중학교 이 학년 이 반 이다윤. 내용은 같습니다. 위촉장 선일여자중학교 이 학년 오 반 안수아. 내용은 같습니다. 위촉장 선일여자중학교 일 학년 일 반 안수민. 내용은 같습니다. 위촉장 선일여자중학교 일 학년 이 반 이지주. 내용은 같습니다. 위촉장 선일여자중학교 일 학년 삼 반 김아영. 내용은 같습니다. 위촉장 선일여자중학교 일 학년 사 반 김시은. 내용은 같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다음은 교내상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팔월에 실시한 독서 감상문 쓰기 대회에서 수상한 학생들입니다. 동상 삼 학년 이 반 전한이, 삼 학년 이 반 안효정, 삼 학년 육 반 최강희, 이 학년 일 반 김나연, 이 학년 이 반 엄지우, 이 학년 사 반 김가은, 일 학년 삼 반 장다율, 일 학년 사 반 정은재, 일 학년 오 반 김봄, 은상 삼 학년 삼 반 김나연, 삼 학년 오 반 정효원, 이 학년 이 반 최윤지, 이 학년 삼 반 시고은, 일 학년 일 반 김보배, 일 학년 육 반 정아영.
금상 삼 학년 사 반 양다연, 이 학년 오 반 안수아, 일 학년 삼 반 강다윤. 시상은 금상을 받은 학생들이 대표 수상하고 은상과 금, 동상은 학급에서 담임 선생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. 상장 금상 삼 학년 사 반 양다연. 위 학생은 교내 독서 감상문 쓰기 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으므로 이 상장을 줌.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일 선일여자중학교장 정경영. 축하드립니다. 네, 부상으로 문화상품권이 함께 수여됩니다. 상장 금상 이 학년 오 반 안수아. 내용은 같습니다. 상장 금상 일 학년 삼 반 강다윤. 내용은 같습니다. 다음은 교내 과학 자유탐구대회에서 수상한 학생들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. 동상 이 학년 이 반 김주영, 은상 이 학년 이 반 조서율, 금상 삼 학년 사 반 천세하, 삼 학년 오 반 윤서영. 역시 어, 시상은 금상을 받은 학생들이 대표 수상하겠습니다. 상장 금상 삼 학년 사 반 천세하. 위 학생은 교내 과학 자유탐구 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으므로 이 상장을 줌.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일 선일여자중학교장. 부상이 함께 수여됩니다. 축하합니다. 상장 금상 삼 학년 오 반 윤서영. 내용은 같습니다. 다음은 구월 과, 수학과학의 날에 실시한 수학 멘사 보드게임 대회에서 수상한 학생들입니다. 동상 삼 학년 일 반 김우림, 삼 학년 육 반 전하율, 이 학년 일 반 김슬애, 이 학년 삼 반 시고운, 일 학년 육 반 이지영, 일 학년 오 반 이하람. 은상 삼 학년 삼 반 정지민, 이 학년 이 반 엄지우, 일 학년 사 반 서지연. 금상 삼 학년 삼 반 임하선, 이 학년 오 반 윤서경, 일 학년 육 반 주혜인. 역시 금상을 받은 학생들이 대표 수상하겠습니다. 상장 금상 삼 학년 사 반 임하선. 네, 위 학생은 교내 수학 멘사 보드게임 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으므로 이 상장을 줌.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일 선일여자중학교장. 축하합니다. 부상으로 문화상품권이 함께 수여됩니다. 상장 금상 이 학년 오 반 윤서경. 내용은 같습니다. 상장 금상 일 학년 육 반 주혜인. 내용은 같습니다.
다음은 수학과학의 날에 실시한 과학 환경대회에 대한 시상입니다. 동상 삼 학년 일 반 이현아, 삼 학년 삼 반 한지아, 삼 학년 사 반 천세아, 삼 학년 오 반 김민채, 삼 학년 육 반 유리, 이 학년 일 반 고시연, 이 학년 일 반 김나연, 이 학년 일 반 김다은, 이 학년 일 반 김슬애, 이 학년 일 반 양효진, 이 학년 일 반 윤하은, 이 학년 일 반 이호원, 이 학년 일 반 이마영, 이 학년 이 반 엄지우, 이 학년 이 반 조소율, 일 학년 이 반 황예원, 일 학년 삼 반 강다윤, 일 학년 오 반 김봄, 일 학년 육 반 고채윤, 일 학년 육 반 최세영. 은상 삼 학년 삼 반 이마선, 삼 학년 육 반 이민서, 삼 학년 육 반 전하율, 이 학년 이 반 김주영, 이 학년 삼 반 시고은, 이 학년 삼 반 유재경, 이 학년 오 반 송수연, 이 학년 오 반 허원석, 일 학년 이 반 조수진, 일 학년 오 반 박세연, 일 학년 오 반 우수민. 금상 삼 학년 사 반 서윤아, 이 학년 이 반 이다윤, 일 학년 삼 반 김보배입니다. 역시 금상 받은 학생들이 대표 시상하겠습니다. 상장 금상 위, 어, 삼 학년 사 반 서유나 위 학생은 교내 과학 글쓰기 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으므로 이 상장을 줌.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일 선일여자중학교장 축하합니다. 역시 부상이 함께 수여됩니다. 상장 금상 이 학년 이 반 이다윤 위 학생은 교내 과학 이모티콘 만들기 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으므로 이 상장을 줌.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일 선일여자중학교장 축하합니다. 상장 금상 일 학년 육 반 김보배, 죄송합니다. 일 학년 삼 반 김보 <laughs> 일 학년 일 반 김보배 축하드립니다. 위 학생은 교내 과학 네컷 만화 그리기 대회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으므로 이 상장을 줌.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일 선일여자중학교장 축하합니다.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 학기 시상식을 마치겠습니다. 학급에서는 이어서 학급회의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